여기 앉으세요.
아, 여기 앉으세요.
오케이. 그러고 나서 바로 시작.
성민아 실무관님, 이 서류 복사 한 번씩 떠서 이 검사한테 주세요.
아, 잠깐만요. 제가 왜 복사해오라는 겁니까? 서로 개 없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선후배 따져서 그런 거 아닌데.
김영춘 씨 내일 아침에 소환합시다.
예. 내일 아침에는 업무방해건 고소인 조사 잡혀 있어요.
예? 저랑 상의도 없이요?
지금 상의하잖아요.
아, 이게 상의입니까? 통보지?
그럼 지금 통보한 걸로 할게요. 아, 그럼 시트콤입니까?
앞에
그럼 지금 통보한 걸로 할게요.
신아 거기서 앞에 서는 데만 봐.
금번 진영지청 형사 2부의 전국 규모 엄사기단 발본 세권은 민생을 어지럽히는 조직적 범죄에 대한 검찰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기에
저부터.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전국 규모 엄사기단 발본 세권은
근데 우리 술을 맨날 여기서 먹어야 되니까? 아니 뭐 물어볼 종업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자주 오는
굴이 제철이 돼서 그런지 아, 되게 맛있네. 어? 아, 맛있지? 네. 아유, 아유, 시켜.
네, 맞다.
아pan 걸래?
나는
아pan 걸래?
아유, 전원주 선생님 또 나오셨네.
성대모사 해봐.
어? 왼쪽. 아, 여원이 보이게?
네.
우리 어디 봐야 돼? 카메라 어느 쪽 봐야 돼? 오이 쪽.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받고 가지 더.
오케이.
안녕하세요.